안녕하세요. 오늘은 등비수열의 뭐래? 웬 등비수열? 잠깐만요. 잘못 펴가지고. 등차 수열의 합과 일반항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거 할 거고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복습하고 지나갈게요. 등비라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얘는 첫 번째 항에다가 마지막 항의 합에다가 n을 곱하고 나누기 2를 해서 구하는 거였죠. 이건 등차 수열의 합일 때였고요. 얘 L을 AN이라고 해서 풀어서 쓰면은 이런 공식도 사용할 수 있다고 얘기했었어요. 이 정도로 복습을 마치고요. 이제 진짜 중요한 거, 일반항과 그 수열의 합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N은 A1부터 AN까지의 합을 이야기하는 거였죠. 그렇다면 S1은 뭘까요? A1이겠죠. S2는 A1 더하기 A2예요. S3는 뭘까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까지. 이렇게 우리 다 알고 있죠. 이 끽끽 소리는 제 슬리퍼에서 나는 소리예요. 이렇게 쭉 가다가 중요한 아이가 나와요. SN-1은 A1부터 AN-1까지 더해주는 거죠. SN은 위에서 정의했다시피 A1부터 AN-1에다가 AN까지 더해주는 아이예요. 자, 이거 보면서 오늘 배울 주제를 한번 알아봅시다. S1은 A1이에요. 얘는 진짜 중요한 아이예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데 먼저 여기 한번 볼게요. S2는 A1 더하기 A2예요. 그러면 우리가 A2를 구하고 싶은데 S2랑 S1밖에 몰라요. 그러면은 S2에서 S1을 빼주면은 A2가 나오겠죠? S3도 한번 볼게요. 요만큼 부분이 겹쳐지고 있어요. 그래서 A3은 S3에서 S2를 빼주면 되는 거고요. 그럼 아래도 똑같겠죠? 요만큼이 서로 겹쳐요.
그래서 SN은 SN 빼기 SN-1은 AN 이게 나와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볼게요. n이 만약에 1이에요. 그러면 S1 빼기 S0이 돼버리죠. 근데 우리 S0을 몰라요. 그래가지고 특별한 경우로 S1일 때는 A1이라고 이렇게 정해준 거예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한다고 한 거고요. 이게 1을 넣었을 때도 성립하는 경우가 있고 성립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얘는 꼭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성립을 하겠죠. 여기다 정리해주면 SN과 AN의 관계 1번 아주 중요한 거 S1은 A1이다. 2번 SN-SN-1은 AN인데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성립한다. 이렇게 두 개를 알고 계시면 이번 시간 문제를 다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 말고 예제 5번. 예제 5번은 SN이 n제곱 플러스 2n일 때 AN을 구해달라고 하네요. 한번 같이 구해볼게요. S1부터 먼저 구해야겠죠? 1 더하기 2는 3이고 얘가 A1. 이거 중요하고요. 이거 빠뜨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중에 한 명이 저였어요. <laughs> n제곱 플러스 2n에서 빼주는데 n-1을 넣으면 i를 빼주는 거죠. 계산해주면 n제곱 플러스 2n에다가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플러스 2n 마이너스 2를 빼주면 되고요. 그러면 n제곱 n제곱 2n 2n 지워져서 2n 플러스 1이 답이 나옵니다. 얘가 an이고요. 요때 주의하실 점은 여기다가 1을 넣어봐요. 그럼 1 넣으면 2 더하기 1은 3 나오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A1이랑 S1이랑 같잖아요. 그래서 그냥 AN에 대해서만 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야? 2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 12번을 볼 건데요. 자리가 되려나?
1번 문제 SN은 3n제곱 마이너스 4n이래요. 얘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S1부터 봐야겠죠? S1은 3 빼기 4에서 마이너스 1이고요. Sn 빼기 Sn 마이너스 1을 해주면요. 3n제곱 마이너스 4n에다가 3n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n 마이너스 1을 해줄 겁니다. 그럼 3n제곱 마이너스 4n 그 다음에 마이너스 3n제곱 마이너스 6n 플러스 3 마이너스 4n 플러스 4 해주면, 지금 잠깐만요. 여기까지 잘 찍히는지 확인하고, 얘 안 찍히면 곤란해져요. 얘랑 얘랑 지워주고 얘랑 얘랑 지워주고 6n 마이너스 7이 나오죠. 얘가 an이고요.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오기 때문에 요것만 써주시면 끝입니다. 다음 두 번째 문제 풀어볼 건데요. SN이 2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5예요. 얘도 똑같이 해볼게요. S1부터 2 마이너스 n 플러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5는 거의 끝나간다는 마음에 너무 신났나봐요. 이거 먼저 알고 계셔야 하고요. 그다음에 SN에서 SN-1 빼주면요. 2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5에다가 빼기 2 n-1의 제곱 마이너스 n-1 플러스 5 해줄 거고요. 이거는 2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5 마이너스 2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2 마이너스 n 플러스 1 플러스 5. 와, 힘들다. 여기다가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해주면요. 4n 마이너스 3이 나오네요. 다들 이렇게 나오셨겠죠? 근데 얘가 AN인데 얘 언제였어요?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였어요. 근데 얘랑 지금 S1이랑 얘랑 같은 거 한번 볼게요. 1 넣으면은 4 빼기 3이라서 1이죠. 그럴 때는 어떤 걸 써줘야 된다고요? 얘를 A1으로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써주시는 거예요. 요거랑 요거.
써주는 게 좋겠죠? 다시 한번. 4n-3은 an, a1은 2. 요게 답이 됩니다. 아래쪽에 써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겠죠? 네, 이렇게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알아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확인 문제 풀도록 할게요. 총 4문제입니다.